제9차 열린민주당 최고위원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일부 언론은 21대 국회가 지각개원식 신기록을 세우고 있다면서 비판합니다. 의원 선서도 하지 못한 기간을 기준으로 하면 87년 개헌 이후 가장 늦은 개원식인 18대 국회 때보다 늦은 게 사실입니다. 공수처와 정부의 부동산 대책, 외교안보 라인 재편에 따른 인사청문회 등 여야가 협력해서 풀어야 할 과제들이 쌓여있는데도 3분의 1이 넘는 의석을 가진 미래통합당은 국회의 시간을 멈추려 하고 있습니다. 오는 15일 공수처의 법정 출범 시한이 코앞에 다가왔지만 국회는 아직 공수처장 후보 추천위원회조차 구성하지 못했습니다. 민주당은 여당 몫 2명의 공수처장 후보 추천위원 등 최종 검토에 나섰지만 통합당이 공수처법 자체가 위헌이라고 맞서 법정 시한 내 출범은 물 건너간 상황입니다. 통합당이 국민 대다수가 바라는 공수처의 출범에 협조하지 않고 앞으로도 계속 어깃장을 놓는다면 관련 법규를 개정해서라도 공수처장 후보 추천위원을 야당 비교섭단체에 넘길 수 있는 특단의 조치를 고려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정부의 710 부동산 대책 후속 입법이 나왔고 민주당은 7월 안에 전월세 신고제, 전월세 상한제, 계약갱신 청구권을 핵심으로 하는 임대차 3법을 마무리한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부동산과 관련해서 실수요자를 중심에 두고 투기꾼에게 확실한 심리적, 경제적 부담이 가해질 수 있는 현장 밀착형 대책을 마련하고 정책의 실효성과 부작용에 대하여도 끊임없이 점검하고 보완해야 할 것입니다. 고위공직자부터 다주택 보유를 해소하며 정부의 정책 의지를 구현하는 데 동참하라는 국민의 요구를 엄중히 받아들여야 합니다. 끝으로 장관의 적법하고 타당한 지위에 대하여 갖은 꼼수로 항명을 시도하다 궁지에 몰린 정치검찰과 이해관계를 같이하는 일부 정치세력 및 자칭 전문가들이 쫓고 있는 허상에 대하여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실관계가 매우 단순하며 명확히 확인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근거 없는 발언을 인용하며 끊임없이 선동성 기사를 남발하는 일부 언론의 무책임한 행태를 개탄합니다. 검찰개혁과 언론개혁이 왜 떼어놓을 수 없는 절실한 과제인지 다시 한번 깨닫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제 왜곡 보도로 국민을 속일 수 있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철진한 권위로 국민을 호도하는 정치검찰의 행태도 국민이 낱낱이 지켜보고 질타하는 시대입니다. 헛된 꿈에서 깨어나기를 바랍니다. 열린민주당은 국민과의 약속을 잃지 않고 검찰과 언론이 제자리를 찾고 민주주의와 사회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부단히 감시하며 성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